신일 휴대용 가스히터 SCG 1500WJ 37,870원에 로켓 배송이고요. 무료 배송입니다. 크기는 32cm, 18cm, 28cm로 난방 면적은 3.3제곱미터이고요. 건전지가 필요 없는 압전 점화 방식으로 다이얼식 가스 조절 노브로 화력 조절이 가능하고 크기가 작고 가벼운 휴대용 가스히터입니다. 이동식 손잡이가 왼쪽에 있고요. 고효율 열출력이고 안전조정 장치 채용. 제품 특징, 휴대용 가스히터. 크기가 작고 가벼워 캠프 등 야외에서 사용하기 편한 제품. 높은 열출력, 쉽게 구할 수 있는 취사용 부탄가스를 연료로 사용하여 부탄가스 한 개로 따뜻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열열 조정 가능. 다이얼식 가스 조절 노브로 화력 조절이 가능하여 원하는 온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압력감지 안전장치, 가스 압력감지 안전장치가 내장되어 안전합니다. 강철 재질 에나멜 페인팅, 외형이 강철 재질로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카트리지 조정장치, 안전하게 부탄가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휴대용 가스 히터. 압전 전화란 압전 자동 원터치로 점화 손잡이를 눌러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딱 소리가 나면서 점화되는 방식으로 건전지가 필요 없습니다. 손잡이와 전면부 안전망 안쪽에 세라믹 슬라이드, 가스 연결 버튼이 있고요. 가스 조절 노브과 조절부, 가스 용기 덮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각도 조절이 이렇게 가능합니다.